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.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. I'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.
저는 이제 아침을 먹고 센터로 출근을 해요. 아침 잠깐 보여드릴게요. 요거 사과 식초인데 한 스푼 넣고 여기 양배추에다가 그리고 감자랑 닭가슴살이랑. 근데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얘기를 하려니까 말이 잘 안 나오네. <clears throat> 목이 잠겨있어도 조금만 이해해주세요. 일단 밥을 먹을게요. 제가 그때 전에 영상 올리고 나서 <clears throat> 식단을 너무 맛없게 먹는다고. 맛있어요. 삼겹살 먹고 싶어요. 여기 닭가슴살. 얘가 삼겹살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감자. 감자랑 고구마 중에 뭘 더 좋아하세요? 저는 감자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. 짜란, 내 식단 가방. 오늘 먹을 식단들 쌌고요. 이건 운동 전에 먹어야 되는 식사가 있어서 그걸 넣어놨어요. 음, 천일염을 먹습니다. 일 그램짜리 스푼이 있어요. 이 스푼으로 일 그램씩 해서 지금은 저는 총 하루 천일염 삼 그램 먹고 있고요. 제가 좋아하는 후추. 오늘 식단 가방 다 쌌으니까 이제 출근을 해볼게요. 안녕. 아유, 어, 지금 대회까지는 오 주 정도 남았어요. 맨날 식단 먹고 운동하고 수업하고 요런 일상을 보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끔 가다가 막 라방 같은 거 했었잖아요. 라방을 이제 유월에 두 번 진행합니다. 라방 하게 되면 인스타에 올려보도록 할게요. 출근을 두 시 반인데 두 시에 출근했는데 화장을 해야 되나? 화장을 할게요.
자, 다음은 섀도우가 아니라 쉐, 쉐딩. 저 요즘 이걸 쓰고 있거든요. 힌스밤인데 하이라이터 대신 쓰는 건데 손바닥에 이거 사세요. 끝났습니다. 두 번째 식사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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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. 죄송합니다. 오이랑 감자랑 닭가슴살. 음. 바나나. 운동 전 한 시간 전에 먹는 식사. 얌. 먹어볼게요. 음, 맛있겠다. 오늘은 대표님이랑 같이 하체를 할 거예요. 운동 십 분 전 부스터를 마셔요. 반 스쿱, 반 스쿱. 마그네슘 두 알. 기은님이 선물해주신 영양제, 멀티비타민. 요즘 대표님이랑 같이 운동해요. 스트레칭을 해볼까요? 짜라란! 제 유튜브에 처음 출연하십니다. <laughs>
하나, 다섯, 와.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일곱, 여덟, 아홉, 스물, 넷, 다섯, 오. 하나, 둘, 스물.
운동 끝! 이제 하체 운동 끝나서 프로틴 마시고 퇴근을 합니다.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 마지막 끼니를 먹고 사이클을 타고 이제 씻고 자면 돼요. 빠밤. 이제 마지막 식사를 먹고 저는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안녕.